뭐야?
Here we go. Ready up.
왜요?
나 똑바로 하고 있잖아요.
갑자기 뭔 소리 하는 거임?
아, 해퍼성 어린이집 소리 쳐가지고 싸우려고요. 님 싸움 잘해요? Aron님?
아니? 그 저 아닌데요?
아, 그래요?
예.
차단해야겠다.
왜 하지 마.
아, 님 아니라면서요.
아, 그래도 시청자인데 왜?
순간 살파 아니잖아요.
<laughs>
저 혹시 님이에요? 설마?
인성이 안 좋으시네, 매우.
왜요? 인성 안 좋으면 안 돼요? 네? 에?
그죠.
사람이 인성 안 좋으시. 아,
Covered right. Hop up here. Turbocharger.
아,
You'll find energy ammo here. Dibs.
되나?
윙맨 구예요.
저는
Extended energy magazine here.
오우.
Level 2.
위에 터보차저도 있고 디보션도 근처에 있던데.
아무것도, 아, 오지를 부르는구만.
뭔 소리야?
저 램페이지 장전한 거.
두두두두두. 아, 어,
이거 싸우는 소리 아니었어, 방금?
네, 램페이지 충전하고 갈고 있는.
이쪽이 가볼까?
바꿔, 바꿔.
Perfection.
어, 너 거기 자리 안 좋은 것 같아.
어.
Recharging shields. Using a Phoenix kit. Cover me.
나 8초 남았어. 호텔에 한 명. 네. 오케이.
네.
Wingman here.
Extended heavy magazine here. Level 2.
이게 싸울 때는 격점이 안 된단 말이죠?
Recharging shields.
그쪽 싸울 때는 맞아버리면은 가속도가 떨어지니까요. 안 되죠.
아하! 나 바본가? 왜 안 되나 하고 있었어. 그래서
일로그가 안 뜨네?
네, 대박도 안 뜨고 있어요, 지금.
다음 좀 찾아봐요. 아,
데스박스가 스톰캐쳐 있었고.
Death box there.
일로 가죠.
오케이.
Half the squads remain.
라보 떨어진 소리.
위쪽인데 이거?
네. 월에서 떨궜나? 네, 월에 라보. 월인지 사령부인지.
Good. We're inside. Mark me. Well done.
어디로 가면 올까요, 애들이?
Meet me here.
저는 좋아하는 데가 여기긴 해요.
안물.
이은.
왜 라보 떨어진 소리가 또, 아, 나 띵보구나, 이거.
이 사령부 한번 가봐. 사람 있다니까. 없으면 말고. 나 없으면 말고라고 했어.
쓰면 욕할 거야.
없으면 말고라고 했어. 난 분명히. 털려있잖아. 근데 왜 실베를 안 먹고 가지?
봐봐.
부잔가? 아, 깜짝아.
깜짝이야.
왜 그래요? 관종이에요, 저 사람.
뚫리는데 여기?
그러면 어디 있겠어? 성캐쳐 가보자. 가보자구.
Death box there.
20초.
가봐.
네.
나는 까빠가 안 좋으니까 먼저 안 갈래. 어? 어? 어?
Death box there.
로바고.
어디?
Death box there.
아, 여기 사람 있다. 고갑. 애쉬궁 뚫자, 애쉬궁으로 이거.
확인.
잘 도착했는데? 얘 도착했어. 와, 씨발, 나 핵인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는 핵인가? 이걸 이렇게 들켜버리나? 아니, 근데.
아, 앞에.
아니,
여기, 여기.
잡았다.
The entire squad falls.
부착을 하시다니.
Reloading.
자, 이지하죠.
오도가 좋았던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실력이야, 실력.
아까 우리 싸울 때 여기 아래서 싸우던데?
하긴, 데스박스는 안 찍혀있어요. 안테나에 140초.
Death box there.
에? 에?
아, 있다.
집으로 들어갔음.
이런 척 하지 말라고요.
We're inside the next ring.
어,
Superior positioning.
스캔, 스캔.
다 하잖아요. 또,
도망간다.
똑하지 말아줄래요?
Reload.
여기 하나 더 간다.
이거 두 명인데.
응, 3명 가는 것 같은데요, 방금?
뭐야.
이제 저거까지.
아니, 뭐, 랭보가 공중 쏘는.
아,
이 집.
가보자구. 스캔.
My ultimate is ready. We move on my mark.
3명.
예.
네, 안녕하세요.
하나 108.
어딘지 말 좀 해주겠어?
옥상에 패스파인더, 패스파인더 crack.
기절.
Nice, 잘했어.
배터리, 배터리.
몇 번?
점패, 점패.
돌아갈게요, 돌아갈게요.
옥테인 기절.
옥테인 개피,
아, 이거 어나더야. 3명, 3명.
집안 지켜야 할 것 같은데?
응, 집 안으로. 뭔가 라이플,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아, 이거 어디로 올라가야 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잡았어요, 잡았어요.
One less enemy. The ring is near.
끝, 끝.
아니구나.
Shields are depleted.
내가 그 페파 살렸어요.
Recharging.
예.
Heal, heal.
Nice.
호라이즌.
A phase tear. Use it.
이어.
오, 간방 좀 봐봐.
Recharging shields.
나 Aron, 아니, 아니, 뭐냐. 한보리님 거 궁 타려고 점프 점프 하는데 안다. 키 때문에. 아씨.
현실 반영이네, 이것도.
니 키 몇인데요? 저 키 크거든요?
아, 죄송해요.
Shields are depleted.
죄송해요. 아, 뒤에 모았어.
저 키 크거든요? 어!
105, 옥테인 105. 뭐요?
여기도 있는데, 바위?
I'm under fire. Recharging shields.
얘 67.
Nice, 잘했어요. 도망가, 충분히 도망가.
네, 75. 얘 75. 오, 나 aim 좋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econd squad, adjust your strategy.
뒤에 딴 팀.
앞에 밀어, 앞에 밀어.
뒤에 딴 데 있어.
네, 앞으로 갈게요.
갈게.
Enemy killed.
옥테인 100, 옥테인 90. 여기까지, 여기까지.
Recharging shields.
요즘 바퀴.
아, 깜짝이야.
I'm under fire.
아, 쏘리.
Healing.
어?
배터리 먹고 가자.
네.
어, 그거 혼자야?
54. 얘 깜빡 깨졌어.
오른쪽, 오른쪽.
컷.
Under fire.
Healing. The next ring's
아, 나 그 플랜라인 다시 먹어야겠다. 여기 턴이 없다.
Replicator incoming.
놔줘요, 에탄.
어, 일단 너 다 줄게. 42발이야.
어, 어, 고마워.
근데 나 실베가 존나 많은데?
지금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요.
얘네 두 명이잖아.
어, 한 명 죽였지. 그리고 나를 얼터지.
레이스 60. 레이스 여기.
아,
이거 임마.
Using a Phoenix kit. Cover me.
에탄 있나요?
없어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는데 왜 구라쳐요?
아깝네요.
일로 가자, 일로. 몇 킬?
나 5킬.
까비. 까비요.
45 seconds and a nearby ring. We strategized effectively. Marked my next location. We have 30 seconds. Prepare.
애쉬님 궁 쓰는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범위를 보고 있는 거예요. 달리면.
<laughs> 아까부터 계속 뭔가 살짝 꺼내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냥 한적할 때 한 번씩 보려고 <laughs> 어디까지가 되는 건지. 자꾸 실수해가지고.
레이스만큼 안 돼요, 길이가.
뭐, 쿨도 짧고, 그러다 보니까.
Target spotted.
아, 저 위에 있다.
Far off.
네, 크레이버다.
아니야, 센티넬이에요, 센티넬.
레, 롱보우 같은데, 롱보우?
아, 센티넬인가?
We're already in the next ring.
롱보, 롱보.
아.
둘 다 있어요, 둘 다.
Now we
<laughs> 둘 다 있어요.
아, 오케이. 이거 찜보 나오는데 크레이버?
나 고립됐어.
Taking fire.
다 데려갔어.
Remember this.
얼터면 나. 크레이버면 너.
Remember this.
하나 90. 아, 이거 딜교가 안 되는데, 롱보우한테?
음.
허이. 에. 오.
센티넬 충전했다.
얼터다, 얼터. 얘네 너무
얘네 안 걸칠 때는 다음 기다 그냥. 안 걸치네. 가지 말자 우리도.
나의 염원을 담은 마지막,
Mark me.
마지막, 마지막, 아크스타.
하나 90 파갑? 아니 뭐해? <laughs> 놔주지. 나 중탄 좀만 주실 분.
아, 많아. 10발.
Heavy ammo here.
고마워.
브라의 마지막 염원을 담은 크레.
피관리.
이거 LC0으로 여기 위까지 가능하거든요. 해볼래요?
필요 없어 이거.
그래? 안 갈까?
응, 할 필요 없어.
오케이.
하나 필! 어우! 잘 가도 되긴 한데.
마지막 염원을 담은
근데 나 좀 멀어요. 지금 감.
아크스타 하나 집어넣어놨어.
Recharging.
다 맞았어. 다 crack. 다 crack? 두세 명 crack. 오케이, 잘했어요. Nice.
나이스.
병이었네.
한 명이 윙맨 머리에 못 맞아가지고.
Exceptional.
You are the Apex Champions.
11 어시.